방탄소년단 진, RM, 제이홉이 가지고 있던 하이브 주식 일부를 매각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은 방시혁 의장의 보통주 증여로 인해 모두가 일괄적으로 하이브의 주식 68,385주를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중 진은 10월 19일 16,000주를 매각했습니다. 3일 뒤인 제이홉은 5,601주를 매각했습니다. RM은 진보다 앞서 10월 13일부터 최소 500주에서 최대 4,885주를 7차례에 걸쳐 매각하여 총 10,385주를 매각했습니다. 슈가, 지민, 뷔, 정국은 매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이브 주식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습니다. 몇몇의 사람들은 방탄소년단 멤버가 주식을 판 것이 하이브 주식이 현재 하향선을 그리는 데에 영향을 끼쳤다고 말하지만 방탄소년단 멤버가 판 주식은 자신이 갖고 있는 주식의 5분의 1도 되지 않으며 상승세 때 판 것일 뿐 시기적으로는 최고점과는 거리가 먼 상태에서 판 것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미리 정보를 듣고 팔았다는 기만행위 등에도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때문에 다시금 회자되고 있는 발언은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이 지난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가 끝난 후 찾아온 V앱에서의 발언입니다. 1400만 명 동시 시청자로 인해 V앱 서버가 불안정했지만 이제는 V앱도 우리 회사라는 발언을 하며 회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때 진은 우리는 회사를 사랑하지 라며 자신을 포함하여 RM과 제이홉까지 3명은 회사를 더 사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RM 역시 나머지는 덜 사랑해도 되는 그런 위치야? 끝나고 얘기해줄게 라며 동조를 하는데요. 이는 주식을 매각한 후 약 1개월 뒤의 이야기였지만 공교롭게도 이때 언급한 3명의 멤버가 주식을 판 멤버와 정확히 일치하면서 회사의 주식을 팔았기에 애써 회사를 사랑한다고 표현한 것 같다는 추측을 낳게 하고 있습니다. 진은 이번 주식 일부 매각으로 약 48억 원, RM은 32억, 제이홉은 18억 정도를 현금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